여러분, 혹시 머리 염색 자주 하세요? 멋도 부리고 이미지 변신도 할 수 있지만 뭔가 찝찝한 구석도 있잖아요. 오늘은 머리 염색의 득과 실을 아주 솔직하게 파헤쳐 볼 거예요. 일단 득. 머리 염색은 밋밋한 스타일에 생기를 불어넣는 마법 같아요. 염색약 색깔, 밝기, 디자인에 따라 완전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죠. 기분 전환은 덤. 자, 그럼 실도 알아볼까요? 두피 자극, 알레르기, 머릿결 손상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 특히 염색약의 화학 성분은 두피에 자극을 줄 수 있고 심하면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도 있대요. 머리카락도 푸석푸석해질 수 있고요. 결론. 염색 좋지만 조심해야 해요. 염색 전에 꼭 테스트하고 두피 보호제나 트리트먼트도 잊지 마세요. 득과 실을 잘 따져서 현명하게 스타일을 즐기자고요.